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디비전맨 빌드 가이드 영상입니다. 최근 또다시 스킬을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늘어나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빌드를 만들어서 조금이나마 스킬의 위협에서 해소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네, 빌드의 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곤란 이 피스와 벨스톤 한 피스로 방어도 재생 이 퍼센트를 챙겨줍니다. 네, 조끼는 능률이 달린 조끼를 사용합니다. 어느 브랜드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권총집은 날카로운 발톱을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지금 이 빌드에서 제일 베스트는 조끼를 벨스톤 네임드로 하시고 백팩을 얄기어 백팩을 사용하는 게 제일 좋지만 저는 없기 때문에 있는 걸로 그냥 사용을 하였습니다. 무릎은 소여의 무릎을 사용해서 폭파 흔들림을 무효로 만들어줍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방어도 재생과 폭파 저항 그리고 상태 이상 저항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모듈에 출혈 저항을 다 박아놨기 때문에 출혈은 백 퍼센트이고요. 그 모듈을 뭐 다른 뭐 포말 저항이라든지 화상 저항 이런 걸로 바꿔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테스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육 렙, 육 렙짜리 포격 한 번만 쏴봐 주세요. 저한테. 한 번 더.
오케이. 이거 육십 퍼센트예요. 자, 이제 폭파 점, 점폭 한번 쏴봐주세요. <laughs> 예, 육십 퍼센트예요.